그러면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대적기도를 잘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영적 객관화 작업을 잘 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은 성령의 전이에요. 성령의 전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이 9가지 이 열매에서 우리가 다른 내면의 모습이 나온다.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객관을 시켜야 됩니다. 내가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내가 왜 밉지? 미운 거는 성령의 열매가 아닌데, 미운 것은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닌데, 이렇게 객관을 시켜야 돼요. 사탄은 얼토당토 하지 않은 일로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밉지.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니까 밉지. 저 사람이 약속 늦으니까 밉지. 저 사람이 약속을 안 지키고 나한테 말을 이상하게 하니까 밉지. 합리화시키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속으면 안 돼요. 그래, 맞아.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왜 내 영이 미워하는 거는 주님의 마음이 아니지. 빨리 그걸 객관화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축사해야 되는 것이죠. 희락. 내가 왜 우울하지? 아침 일어났는데 왜 이렇게 우울하고 내 자신이 처량하지? 그거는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가 아닌데 딱 객관화를 시켜야 되는데, 맞아. 나는 혼자 지내니까 우울해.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울해. 나는 아프니까 우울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러는 순간에 어둠의 영들이 팍팍 나가버리게 되는 거예요. 사랑, 희락, 화평. 하나님의 역사는 화평한 역사인데 왜 분열이 일어나지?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가 아닌데. 그러면서 빨리 그 분열하게 하는 것들을 바꿔야 되는데, 이러이러해서 분열이 됩니다라고 한다면은 분열을 일으키면서 갈등만 커가게 되는 것이죠. 오래 참음. 예. 우리 사람은 이게 조급한 마음에 많이 실수를 해요. 조급하게 뭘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요.
내가 조급한 마음이 들고 내가 자꾸 분주한 마음이 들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오래 참음인데 왜 내가 분주하지? 내가 왜 이렇게 답답하지? 내가 왜 이렇게 조급하지? 막 운전을 왜 이렇게 내가 세게 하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분주하게 하는 영들이 나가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약속 시간도 한참 남았는데 막 내가 막 초조하고 불안하고 내가 왜 이러지? 예전에 내가 그러한 이 감정의 열매들이 많이 있었나? 생각에 그런 것들을 많이 했나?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자비. 사람 볼 때 내 자꾸 무자비한 생각이 들어가지. 왜 저 사람이 안 되면 좋을 것 같은가? 저 사람이 망하면 좋을 것 같고, 저 사람이 힘들면 좋을 것 같고. 주여, 새디스트라고 하죠. 마귀의 감정으로 남이 안 되는 걸 기뻐하는 새디스트. 사탄 숭배자들이 사람을 죽이면서 희락을 느끼는 새디스트. 주여, 내가 새디스트가 되는 것인가? 자비가 나와야지. 저 사람이 비록 부족하지만 죄가 있지만 예수님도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정죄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긍휼로 대해야지. 다 왜 이렇게 무자비하게 생각하는가? 여러분, 이 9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열어놓으면 거기로 어둠 영들은 말할 수 없이 역사하는 겁니다. 양선. 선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나쁜 걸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내가 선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이 돼야지 악을 행하려고 하네? 이거는 아닌데. 내가 당했으니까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건 아닌데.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충성. 주님의 일을 할 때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 충성스러운 마음인데 나 이렇게 게으른 마음이 들어가지? 피곤하다 느껴지지? 왜 나만 해야 돼? 불평이 일어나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온유. 온유하고 부드럽고 길이 참고 그냥 뭘 해도 유들유들해서 흔들림이 없는, 왜 내가 이런 사소한 것에 하나에 내가 지금 감정이 막 흔들릴까? 이거는 정당화하지 말자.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절제. 아, 내가 왜 계속 그것들을 보게 되지? 왜 내가 계속 그걸 하게 되지? 왜 내가 왜 계속 그 자리에 가게 되지? 예수의 이름으로 절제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나도 모르게 그것이 습관이 됐네. 나도 모르게 그것이 체질이 됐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절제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빨려 들어가는 거. 여러분, 그런 감정, 그런 환경, 그런 생각을 절대 정당화하지 마십시오. 아, 나는 평범으로 살았으니까. 나는 성격이 원래 이러니까. 절대 이 어둠의 영들 그러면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빨리 축사해버려야 돼요. 디모데후서 1장 7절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왜 두려운 마음이 들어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데, 그러면 딱 알아야죠. 어둠이 틈탔구나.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얼마나 내 삶이 보호가 되고 인간관계가 보호가 되고 은혜가 보호가 되는지. 할렐루야. 영적 객관화를 시켜야죠. 사울의 악령이 힘있게 내릴 때 사울도 영적 객관화를 시켜야죠. 너 왜 다윗 미워하냐? 다윗이 너한테 뭘 잘못했냐 한번 생각을 해봐라. 네 사위다. 너를 위해서 목숨 걸고 나가서 싸웠다. 나라 민족 살리려고 자기 목숨을 내놓으면서 싸웠다. 그렇게 객관적으로 생각하면은 이해가 되고, 아유, 내가 이런 복된 사위를 뒀네. 내가 이렇게 귀한 사위를 뒀네. 그렇게 객관화를 여러분 시켜야 됩니다. 인간관계 너무 극단적으로 가면 안 돼요. 저 사람이 뭐 말했다고 했어. 그걸 객관화를 시켜봐야죠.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저 사람이. 근데 우리는 한마디 말만 듣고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소문이 금방 퍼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악담과 험담을 늘어놓고, 왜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했을까? 왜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했을까? 그리고 그것을 좋은 쪽으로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재직들도 다 교회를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믿어요. 우리 누가 나한테 건의를 해도 다 교회를 위해서 건의하는 것이지 저 상처 주려고 건의한 거 아니라고 그렇게 객관화를 시키니까 참 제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좀 힘들다가도 객관화를 시키면 좋아요. 부부관계에도 서로 말할 때 상대방 위해서 하는 말이고 가정 잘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인데 그 말이 좀 앞뒤가 잘려서 얘기가 되거나 그 말이 조금 정확하게 얘기하지 못해서 그러는 것이지, 객관을 시켜서 보면은 다 가정 생각해서 하는 말입니다. 교회 생각해서 하는 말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객관화 작업 잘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심스럽게 자신의 내면을 관찰하고 이런 것들이 발견하는 순간에 과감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빨리 이걸 해야 돼요. 내가 왜 갑자기 음란한 게 보고 싶어져? 아, 내가 왜 갑자기 술이 먹고 싶어져? 내가 왜 저런 나쁜 애니메이션 영화를 왜 보고 싶어져? 폭력적이고 왜 더러운 것들이 자꾸 보고 싶어져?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니, 왜 내가 갑자기 교회 가기가 싫어? 아까까지만 해도 교회 가고 싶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얼마나 많은 영역에서 틈타는지 몰라요. 아니, 내가 왜 자꾸 이렇게 게을러지고 이렇게 태만해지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냥 객관화 작업을 한 다음에 성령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겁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대요. 그러면 이것처럼 중요한 사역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데 대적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내 삶과 내 영혼을 보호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 저도 예전에는 대적기도를 몰라가지고 그 망하는 역사만 쫓아다녔어요. 망하는 것들이 나와 함께 하더라고. 내가 쫓아내질 않으니까. 그대로 저는 집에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우리 가정 역사는 가난과 질병과 저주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의 보혈로 안방, 작은 방, 화장실, 거실, 출입문, 복도, 주방, 자동차, 사업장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많이 합니다. 왜 매일같이 틈타니까 이것들은 죽지도 않고 틈만 있으면 역사하니까 여러분들도 집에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역사 기도하세요. 왜 내가 이 자리에 가면은 내 감정이 갑자기 이상해지지? 내가 왜 이 공간에만 가면은 감정이 이상해지지? 뭔지 모릅니까? 그런 공간과 그 지역에 역사하는 영들이 있는 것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항상 내 내면을 살피면서 왜 내가 이런 마음이 들지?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들지? 그럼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는 줄 모릅니다. 대적기도 하세요. 대적기도 하는데 영권이 있게 해야죠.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라고 에베소서 3장 16절에 써 있습니다. 속사람이 강해져야 그만큼 대적기도도 강한 거예요. 방언기도를 많이 하면은 영권이 강해집니다. 영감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규칙적인 경건생활, 성경 읽고 기도하고 이런 것이 계속 내가 성령을 채우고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를 붙기 때문에 내가 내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게 되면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영이 자랄수록 성경도 아주 은혜롭게 읽어지고 기도도 아주 힘있게 되고 찬양도 성령의 감동이 임하고 에스겔 마른 뼈다귀가 성령의 생기가 불어질 때 군사로 일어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체질이 성령을 늘 받는 체질로 바꿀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계속 계속 채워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싸워 이기면서 내 삶에만 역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정과 이웃들의 역사하는 것들도 쫓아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대적기도를 많이 해도 오물을 치우지 않으면은 파리는 항상 들끓게 되어 있는 것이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오물들을 치워버려야 돼요. 여호수아 23장 7절에는 신들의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아라. 그 신들의 이름 부르면서 그 신이 어떤 신이었더라? 그 제단이 뭐였더라? 그 제단에서 뭐 했나? 그러면 벌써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아세라나 아스다롯 그런 신들은 여신들인데 아주 그냥 난잡한 성행위를 하는 신들입니다. 아스다롯, 아세라, 아세라 부르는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금방 또 틈타요. 여호수아 23장 13절에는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될 것이다. 오물을 남겨두지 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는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라. 제일 좋은 건 뭐냐? 단칼에 잘라버리는 겁니다. 조금만 틈타면 단칼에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너무 편해요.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아름답게 잘 가꾸는 복된 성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적기도 이렇게 계속 해가면서 삶을 보호받고 영적으로 보호받으세요. 그래서 가정도 청소하시고 내 자신의 내면도 청소하시고, 참 신기하더라고요. 대적기도를 안 해도 마음의 고백만 드려도 어둠이 막 떠나갑니다. 설교 듣다가 주님 저도 그렇게 살게요 하는 순간 어둠이 떠나가요. 성경 읽다가 주님 난 주님 안에서 이러한 존재임을 선포합니다 하는 순간에 어둠이 막 떠나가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진짜 성령에 예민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지 이러한 혼적으로 예민한 사람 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여러분, 암보다 더 무서운 것이 영혼의 병이에요. 마귀가 주는 부정적인 감정을 품고 살면서 그것들을 버리기 싫어하고 환경이나 성격 탓으로 돌리는 거, 그 사람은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암보다 더 무서운 병이 영혼의 병이에요. 이 어둠의 감정, 부정적인 감정, 그거 버리기 싫어하고 환경 탓, 성격 탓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러면 치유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성령의 전을 더럽히고 여러분을 죄악 가운데 역사하게 하는 것들 단칼에 잘라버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 이루면서 사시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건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불평은 떠나갈지어다. 음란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비판적인 생각은 떠나갈지어다. 미움은 떠나갈지어다. 계속 여러분 그 잠재 속에 자리 잡아 있는 것을 대적하며 처리하십시오. 나중에는요 못 버티고 싹 다 튀어나가 버릴 것입니다. 영적인 자유함을 누리고 성령님의 9가지 열매 맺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